여러분, 제가 사주 카페에서 수천 명의 인생사를 직접 상담하고 마주하며 얻은 확실한 결론이 하나 있습니다. 큰 복이 들어오는 사람들은 그 직전에 약속이라도 한 듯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폭풍전야의 시기를 겪는다는 사실입니다. 흔히 10년 주기로 들어오는 운을 대운이라고 합니다. 상담실 문을 두드리며 죽고 싶을 만큼 힘들었다고 울먹이던 분들도 알고 보면 인생의 황금기로 진입하기 직전인 이 관문을 통과하고 계신 경우가 참으로 많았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수만 건의 임상 데이터를 통해 찾아낸 대운이 들어오기 전 반드시 나타나는 10가지 징조는 무엇일까? 지금 당신의 삶이 요동치고 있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고통은 곧 거대한 복으로 뒤바뀔 테니까요. 첫 번째는 인간관계의 강제 종료입니다. 상담하다 보면 선생님 10년 넘게 본 친구인데 갑자기 정이 뚝 떨어졌어요. 제가 이상한 걸까요? 라며 자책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절대 본인을 탓하지 마십시오. 이건 당신이 예민해진 게 아니라 내 운의 주파수가 급격히 높아지면서 생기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맑은 물이 들어오면 흙탕물이 밀려나듯 내 기운이 맑아지면 탁한 기운을 가진 사람들이 내 곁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떠나거나 밀려나게 됩니다. 낡은 가구를 내보내야 새 가구가 들어올 자리가 생기듯이 나를 갉아먹던 인연들이 정리되어야 당신을 성공으로 이끌 진짜 귀인이 들어올 자리가 생기는 겁니다. 지금 인연이 끊어지는 아픔을 주고 있다면 기뻐하셔야 합니다. 곧 당신의 수준에 맞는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일 테니까요. 두 번째는 주변 물건의 파손과 고장이 잦아지는 현상입니다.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 이러한 하소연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선생님, 요즘 마그 끼었는지 냉장고 고치니까 이번엔 세탁기가 멈추고 아끼던 그릇까지 다 깨지네요. 대체 왜 이러는 거죠? 굿이라도 해야 됩니까? 여러분, 이건 결코 재수없는 게 아닙니다. 명리학과 관상학의 관점에서 보면 아주 기막힌 액땜의 과정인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낡고 정제된 기운을 가득 품은 물건들이 스스로 부서지면서 당신의 생활 공간에 서려있던 묵은 에너지를 강제로 털어내고 있는 겁니다. 쉽게 말해 거물급 손님인 대운을 맞이하기 위해 집안 전체가 알아서 대청소를 실시하고 있는 셈이죠. 그러니 물건이 망가졌다고 너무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그 빈 자리만큼 당신의 인생을 채울 거대한 운의 에너지가 들어올 준비를 끝마쳤다는 뜻이니까요. 세 번째는 관상학의 꽃이라 불리는 안색의 혁명입니다. 제가 상담실에서 손님을 딱 마주하고 말을 섞기도 전에 아, 이분은 곧 대박이 나겠구나 하고 직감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바로 얼굴에 은은하게 감도는 속광 때문인데요. 잠을 좀 설쳐도 피부에 윤기가 돌고 특히 운의 통로인 미간과 코끝이 환하게 밝아집니다. 주변에서 요즘 화장품 뭐 써? 너 요즘 좋은 일 있지? 얼굴이 아주 폈다 라는 소리를 듣기 시작했다면 이건 100%입니다. 화장품을 바꿔서가 아닙니다. 내면의 낡은 에너지가 빠져나가고 귀한 기운이 차오르면서 겉으로 뿜어져 나오는 겁니다. 관상학적으로 하늘이 당신에게 복을 내릴 준비를 끝마쳤다는 가장 확실한 도장이 찍힌 셈입니다. 거울 속에 비친 당신의 얼굴이 평소보다 환해 보인다면 기쁘게 웃으십시오. 대운은 이제 당신의 문 앞까지 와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유 없는 통증과 쏟아지는 잠입니다. 요즘 들어 자도 자도 졸음이 쏟아지고 몸 마디마디가 쑤시면서 유독 기운이 없으신가요? 사주카페를 찾아오시는 분 중에도 선생님, 제가 게으르진 걸까요? 왜 이렇게 잠만 오죠? 아무것도 하기가 싫어요. 라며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이건 게으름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인생의 거대한 리모델링을 하느라 엄청난 에너지를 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낡은 집을 헐고 새 집을 지을 때 소음과 먼지가 일어나듯 우리 몸도 대운을 맞이하기 위해 일종의 명현현상을 겪는 것입니다. 지금 쏟아지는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큰 운을 담을 수 있도록 당신의 그릇을 넓히는 공사입니다. 이럴 땐 스스로를 채찍질하지 마시고 하늘이 주는 휴식이라 생각하며 기운을 보충하십시오. 절대로 조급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는 내 운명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무기, 바로 말투와 언어의 변화입니다. 제가 사주카페에서 상담할 때 손님들이 내뱉는 첫 마디만 들어도 이분이 곧 대운을 맞이할지 아닐지를 알 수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대운이 들어오는 분들은 남의 눈치를 보며 그동안 기어들어가던 목소리에 힘이 실리기 시작합니다. 예전 같으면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하고 주저했던 일에도 이제는 한번 해보자, 어떻게든 해낼 수 있어 라는 단단한 확신이 말에서 묻어나옵니다. 말투가 변했다는 건 내 무의식이 이미 성공을 받아들였다는 뜻입니다. 특히 평소에 짜증이 나 라는 말 대신 오히려 좋아, 감사하다 라는 말이 습관처럼 나오기 시작했다면 당신은 이미 거대한 행운의 파도에 올라탄 겁니다. 언어가 바뀌면 당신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도 즉시 바뀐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과거에 대한 무관심입니다. 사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토록 미워했던 사람, 자다가도 벌떡 일어날 만큼 억울했던 일이 어느 순간 그럴 수도 있지 라고 덤덤해집니다. 과거의 상처에서 발을 빼야 다가오는 미래의 복을 잡을 수 있게 하늘이 당신에게 주는 첫 번째 선물인 망각이 찾아오는 겁니다. 이제야 비로소 당신의 마음이 가벼워진 겁니다. 그래야 비상할 준비를 끝마칠 수 있습니다. 하나도 도움 안 되는 과거에 집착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일곱 번째는 낯선 거에 대한 막연한 호기심입니다. 뭐라도 한번 배워볼까? 아니면 이거 해볼까? 평소라면 귀찮았을 배움이나 낯선 장소가 막연히 궁금해집니다. 예를 들어 평소 안 다니던 길을 가보고 싶다거나 우연히 본 공예나 인문학 강의가 눈에 들어옵니다. 뇌의 확장 모드가 켜진 겁니다. 이 호기심을 의심하지 마시고 따라가 보십시오. 그 새로운 길 끝에는 여러분의 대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면 그곳에 귀인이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지요. 여덟 번째는 일상의 사소한 운입니다. 운이 참 좋다. 신호등이 오늘따라 타이밍이 딱딱 맞고, 뭐야? 주차장에 자리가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여기가 내 자리였네? 심지어 우연히 들은 라디오에서 내 고민의 해답이 나오기도 합니다. 우주는 큰 복을 주기 전 당신이 운을 받아들일 준비가 됐는지 이런 작은 신호들로 당신을 테스트합니다. 오늘 운수 좋네 하는 날들이 반복된다면 기쁘게 박수치시기 바랍니다. 곧 큰 기쁨이 찾아온다는 증거입니다.
아홉 번째는 고독이 평온함으로 바뀌는 세상에 나 혼자 남겨진 것 같은 정적이 찾아옵니다. 예전엔 이게 외로워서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었다면 이제는 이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하고 무작정 즐겁기만 합니다. 타인의 소음이 사라져야 외면의 지혜가 들리기 시작하고 그때 대운은 비로소 당신에게 속삭입니다. 마지막 10번째는 취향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내가 왜 이런 색의 옷이 좋지? 어머나 미쳤나봐. 어두운 옷만 입던 사람이 밝은 색의 옷에 손이 가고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맑은 음식을 찾게 됩니다. 내 영혼이 스스로를 정화하며 새로운 인생을 맞이할 채비를 하는 아주 확실한 신호입니다. 껍질을 벗고 나비가 되듯 여러분의 본 모습이 빛나기 위한 모든 준비를 끝마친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징조 중 몇 가지나 겪고 계십니까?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 내 배우자의 얼굴빛이 갑자기 맑아지거나 안 하던 공부를 시작하며 활력을 찾는다면 그 집안은 이제 천운을 탄 겁니다. 이때 갑자기 왜 이래? 라며 꺾지 마시고 아낌없이 응원하며 길을 살려주십시오. 그 복은 고스란히 당신의 가족과 모두의 것이 될 테니까요. 여러분, 인생의 대운은 결코 예고 없이 오지 않습니다. 당신이 그동안 견뎌온 긴 고통의 시간은 사실 대운이라는 거대한 보물을 담기 위해 당신이라는 그릇을 빚어온 과정이었습니다. 이제 그릇은 다 빚어졌고 복이 가득 담길 일만 남았습니다. 그러니 이제 고개를 들고 활짝 웃으셔도 됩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복채를 대신해 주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신비한 변화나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직접 하나하나 읽고 여러분의 인생에 대운이 깃들 수 있도록 정성껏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